자, 오늘은 견지낚싯대 줄 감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먼저 견지낚싯대와 가위 그리고 합사줄을 준비했는데요. 합사줄은 다이니마 5색 합사줄로 준비했습니다. 컬러가 5가지 종류로 연결되어 있는데요. 낚싯줄을 흘리는 데 따라서 얼마나 멀리 흘렸는지 길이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색깔이 있는 5가지 컬러가 들어간 합사줄을 사용했습니다. 이 다이니마 5색 합사줄이 인터넷에서 보면 가격대 성능비가 가장 좋은 그런 제품 같더라고요. 한 개 스풀에 100m 단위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100m 단위에 한 3,300원 정도. 네. 자, 준비되어 있으면 <clears throat> 이건 보통 볼펜 같은 걸 끼워서 발가락으로 이렇게 잡고 맞은편에서 이걸 돌리면서 감는 게 가장 좋은데요. 지금 제가 책상에서 앉아서 하기 때문에 다른 곳에 이렇게 걸어 놓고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처음에 이걸 여기 몸통에 걸어줘야 되겠죠? 몸통 걸이. 자, 한 번, 두 번, 그리고 안쪽으로 나와서 이쪽으로 이렇게 매주면, 이렇게 당기면 이렇게 올가미가 줄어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얘를 1, 2, 3, 4 네 번째 빗살 왼쪽 위로 끼운 후 하나, 둘, 셋, 넷 오른쪽 뒤에서 앞으로 나오게 되겠죠. 그리고 끝까지 당겨서 꼭지를 지나서 이렇게 몸통에 걸리게 됩니다. 몸통 쪽에 오면 이렇게 쭉 올가미를 당겨서 팽팽해지도록 하고요. 끝까지 당겨주고 남은 줄은, 불필요한 줄은 잘라버립니다. 자, 이렇게 되었으면 견지대는 좌에서 우로, 시계 방향으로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이렇게 쭉 감아주게 됩니다. 이게 이렇게 한 손으로 이렇게 쭉 계속 감다 보면 시간이 오래 걸려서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과 같이 이 줄을 볼펜 심 같은 데 이렇게 끼워 가지고 앞에서 발가락으로 잡고 맞은편에 앉아서 쭉 견지대를 쭉 감아주면 빨리 감을 수 있는데, 지금 제가 그럴 수 없으니까 스풀을 옆에 걸어 두었고요. 자, 이제 걸어둔 상태에서 이렇게 한번 감아 보겠습니다.
견지대는 각도만 잘 조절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쭉 올라서 감기면서 이렇게 밑으로 미끄러져서 내려오기 때문에 각도만 잘 조절해주면 이렇게 알아서 잘 감기고, 설령 이게 이렇게 잘못 감겨 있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이렇게 한번 밑으로 당겨주면 되기 때문에 크게 신경 쓸 필요 없습니다. 자, 이렇게 됐으면 한번 이렇게 살짝 살짝.
이게 지금 자세가 반대로 되어 있어서 조금 감는 게 쉽지가 않은데요. 보통 줄이 왼쪽에 있고 오른쪽에 낚싯대가 있어서 이쪽으로 팽팽하게 당겨지면서 이렇게 감아야 되는데, 지금 반대로 줄이 왼쪽에 있어서 방향이 반대로 되어 있어서 감는 게 조금 애매합니다.
보통 처음에 견지대를 감을 때, 견지대 줄을 감기를 시작할 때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부터 감아도 되고, 세 번째부터 감아도 되고, 두 번째부터 감아도 됩니다. 뭐 정해진 건 없습니다. 그런데 견지 학당에서 처음 교육을 할 때는 첫 번째, 두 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부터 감아라고 그렇게 알려줍니다. 자, 이제 이 정도면 10, 20, 30, 40, 50m 정도, 50m 정도 감긴 것 같습니다. 그만 감고, 자, 이 정도 돼서 저는 줄을 잘라주도록 하겠습니다. 조금만 더 감을까요? 자, 색깔이 바뀌는 여기서 줄을 잘라주겠습니다. 자, 10, 20, 30, 40, 50m 조금 더 넘게 한 52, 3m 정도 감긴 것 같네요. 자, 이렇게 되면 견지 줄 감기가 완성이 되었습니다. 자, 이 끝에 이제 바늘을 달아주는데, 바늘은 보통 7호 바늘을 많이 씁니다. 저는 일단 미늘 없는 바늘을 선호를 하니까 붕어 5호 바늘 정도 일단 한번 끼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붕어 5호 바늘입니다. 일단 뭐 바늘 묶는 건 나중에 다시 한번 알려드리고요. 붕어 5호 바늘을 이렇게 묶으면 견지대에 바늘까지 묶는 건 끝났습니다.